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전 토마스크고요. 오늘은요 죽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할 건데 이 벽단에서 죽으면 된대요. 뭐야? 여기 떨어지면 되나? 일단 일단 죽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이야, 뭐 된 거야? 어, 됐네. <coughs> 어, 블록을 저기 다 해야 되나봐요. 이거를 해가지고 저기를 다 죽으면 될 것 같습니다. 오, 이렇게 이렇게 죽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했던 거 아니야? 뭐야? 삼 레벨. 뭐야? 터치하기. 아, 아이 개. 아, 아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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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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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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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죽겠어요. 아, 더사 참아. 아, 아. 이건 어쩔 수, 어쩔 수 없이 죽어야 돼요. 뭐야, 어디로 가? 창문, 오케이. 간다. 이야, 이야, 살려주세요. 뭐 이렇게 맵이야? 왜 이거 어디까지, 어디까지야? 뭐야? 뭐야, 이거 오 레벨 안 보여. 찾기. 뭘 찾아? 이거 여기 있다. 어, 이거 아니야? 차, 어, 왜? 뭐 찾았잖아. 또 있어? 어, 이거, 이거 말고 없는데? 이거네. 와, 아유, 찾았다. 아유, 어, 뭐야? 이거 뭐야? 트롤, 트롤? 이건가? 이건 아니고. <coughs> 아니, 아니, 이거 뭐야? 여기, 여기로 건너야 되는 거야, 그러면? 여기서 죽으면 되잖아. 아니, 어리, 아니, 이거 어떻게 깨? 여기로, 여기로 가보자. 여기로 가는 거네. 맞네. 그러니까, 아, 아! 아, 알겠다. 여기를 어떻게 하냐면은 이거를 밟고, 아, 이게 된 거 아니야? 됐어요. 이거 죽었죠? 오, 역시 죽었어. 작은 구멍. 어떻게 들어가? 오, 들어갈 수 있다. 들어갈 수 있어. 아, 됐다! 야! 저 자꾸 죽이지 마세요. 아, 미안해. 도왔어. 어쩔 수 없어. 오늘 한 번만 해주라. 알겠어요. 어쩔 수 없지. 도달하기. 오, 점프맵. <coughs> 그 육 레벨이 좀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 트롤 레벨 조금 헷갈렸어. 여기서 됐다. 깼다. 아, 그 빨간색 블록을 다음에 죽는 거였네. 잠깐, 뭐야 그 다음은? 거울? 이거 어떻게 가? 잠깐만, 이거 너무 어렵네. 이거 그치, 이렇게 하고, 어, 아니네. 잠깐만, 여기 다시 해. 여기서 여기 어디로 올라가는 거야? 여긴가? 그치? 여기 올라오고 그 다음에 쭉 가. 아, 쭉 여기 여기까지 맞거든? 그래, 여기까지가 정반대인데 그럼 얘는 왼쪽으로 가면 되는 건가? 아닌데? 오른쪽으로 가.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약간 오른 왼쪽으로 갔잖아요. 그 우리는 오른쪽으로 가. 아, 알 것 같다. 이게 어떻게 되냐면은 어 오른쪽으로 가고, 아, 아니네. 뭐야? 아니야. 오른쪽으로 어, 거의, 거의 다 됐어. 이거 거의 다 됐거든요. 잠깐만요. 이거, 이거 여기서, 여기서 점프. 안 되네. 뭐야, 이거 어떻게 깨, 친구야. 이거 너 어떻게 깬 줄 알아? 일로 와봐. 이렇게 올라간 다음에, 아닌데? 잠깐만, 이렇게 해서. 오, 뭐야, 이거 다 막, 바닥이야, 왜. 어렵다, 이거. 이 친구 따라가 보자. 이 친구 잘할 것 같아. 오, 얘 잘한다, 이 친구. 오, 오, 잘해, 잘해. 야, 이 친구 한번 해본 것 같은데, 이 친구. 오, 뭐야. 어, 왜 이렇게 가면 돼? 뭐야? 오. 아, 이렇게! 오, 감사합니다. 와, 진짜 저 친구 없었으면 나 못 깰 뻔했다. 루프. 아, 아, 이렇게. 오케이, 알겠어요. 이게 마구마구 다 하면 되지. 자, 점프 좀. 점프! 오, 저 좀만, 조금만, 조금만 다 죽으면 돼요. 점프. 이거 체력, 체력, 체력 회복하게 내버려 둘 수 없어요. 이거 빨리 가야 돼. 이거 죽어요. 이거 죽어야 되니까. 와! 이렇게 죽어야 됩니다. 됐다. 그 다음은, 그 다음 뭐야? 도전. <clears throat> 이제 난이도 최상급의 challenging, challenging 등급. 근데 이거는 깰 수 있잖아. 그치? 이건, 이건 깰 수 있죠? 그래, 어디야? 어, 오, 가, 오, 간신히 통과. 아, 됐다, 깼다. 오케이. 그 다음 뭐야? 일 인칭인데? 이건 미로인가? 뭐야, 이번엔 어디야? 뭐야, 여기로 올라가라고? 뭐야? 뭔데? 그냥 뭐 어떻게 하라고? 뭐야, 뭘 어떻게 하라는 거지? 여기를 그냥 통과하면 되는 건가? 그냥 여기를 통과하면 되는 것 같은데? 어, 못 들어가네. 아, 찾았다! 찾았다, 요놈. <coughs> 뭐야, 폭발. 어, 뭐야, 어떻게 해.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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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터뜨려줘. 야야, 어디가 날 터뜨려. 와! 됐다. 작은, 작은 승리 일이야. 뭐야, 여기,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아. 그러면은 shift lock 해주시고, 점프. 자, shift lock. 잠깐만. 아! 아! 이거 어디까지야? 뭐 넓은 맵도 있는데? 뭐야, 여긴 어디야? 여긴 뭐 하는 데야? 레벨 십오? 뭐 찾는 거야? 오, 찾았다! 오, 나이스. 죽으면 되지로. 구멍. 뻥치고 있네. 뻥치고 앉아있어. 이 찾기. 두 번째. 이거 아니야, 이거? 찾네. 어, 왜 이렇게 쉬워? 뭐야, 여긴. 오, 뭐야, 루프. 루프 또 가래? <coughs> 간다! 오, 근데, 근데 조금, 조금, 조금 달아요. 별로. 뭐, 많이 달진 않는데. 이야! 오, 그래도 좀 많이 달았어. 갑니다. 이야, 이거 좀 회복하게 내버려둘 수 없어요. 왜냐고요? 이거, 이거, A, 에잇비트도 있는데, 이거 에잇비트는 팔 비트는 뭐야? 팔 비트 이벤트. 뭐야? 뭐야, 이거 진짜 찾는 거야?
뭐야, 초록색은 찾았다는 건가? 됐다. 어, 빨피 빨피 빨피. 여러분 지금 빨피 남았어요. 빨피 빨피 꽉! 됐다. 좀 오래 걸렸어요. 로프 점프. 야, 뭐야 이거? 이거 설마 그거 아니야? 그거 그 로블록스 그 게임 있는데 그거 여기 여기 검은색 발판 받으면은 밟아서 거기 떨어지면은 그 계정 해킹 당하는 그거 아니야? 그거랑 약간 그거랑 약간 비슷한데? 어딨어? 뭐야? 이 여기 중에 있는 거 같은데? 이거 여기? 어, 이거 어딘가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건가? 이거네. 찾았다. 아! 오, 내 팔. 이십 단계 파트 보기. 뭐야? 뭐 있어? 뭐가 있긴 한 거예요? 잠깐만, 이 친구한테 말해보자. 네. 뭐야, 어떻게 하라고? 아, 이때 찾았다, 찾았다. 여기 있네. 이 안에 있는데, 이거? 이 안에 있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여기 안에, 여기 어떻게 들어가? 또 밟고 갈게. 어떻게 들어가지? 들어. 예, 여기, 여기, 여긴가? 여기, 여기로, 여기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닌가? 오, 잠깐만. 저기 찾았는데. 잠깐만. 이거 어떻게 가야 되지? 잠시만요. 이거 어떻게 가? 저거를 먹어야 되는데. 이렇게 한다. 저기 안에 있잖아. 아, 너무 못 닦겠어요. 어떻게 들어가? 야, 이거 여기, 여기 안에 있는데. 안에 들어가서 못 먹나? 올라가서 저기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너무 낮, 낮은데. 아, 뭐야 이거 어떻게? 아니 이거 어떻게? 아, 아, 제발 슈퍼 점프. 아, 어, 못 넘어가. 어, 어떻게 못 넘어간대? 이거 큰일 났는데. 시프트가 어, 여기 안에 있는데. 얘 아까 뭐라고? 얘 한번 뭐야, 파트 보기. 아, 아, 파트라고 치면 되네. 아, 알겠어요. 알겠다. 파트. 됐다. 아! 아, 이거 이름을 치면 되네. 오케이, 알겠어. 뭐야, 이건. 뭔 게임이야? 팔비트 하나 먹었고. 뭐야, 여기는 어디야? 공포게임? 여기는 어디야? 여긴 약간 공포게임 같은데? <clears throat> 여기까지 못 가고, 여기, 여기, 뭐야? 여기 어디야? 어, 뭐야? 여기 뭐야? 여기로 다시 왔, 여기 이거 아니야? 아, 이거 다시 왜 왔지? 이거 이번엔 공포 모드인가 봐요. 일 인칭. 이거 어디야 끝이야? 근데 이거 어디야 끝인지 좀 알고 싶다. 잠깐만, 이거를 좀만, 좀만 좀 심야를. 이거 아니야? 이야! 된 건가? 됐어요? 오! 됐다! 아, 이번에는 빨간 블록이 없어요. 탈, 달성. 뭐야? 정사각형을 밀어주세요. 오, 정사각형을 밀어달라. 알겠어요. 지금 어떻게 밀어줘? 그냥, 그냥 다 할 것 같아. 어, 됐네. 뭐야, 그냥 갈 수 있잖아. 이십삼 단계. 어, 여기서 갈게요. 그냥 쉽네, 쉽네, 쉽네. 어, 쉬워, 쉬워. 오, 진짜 거기서부터 이, 진짜 어려웠던 것 같은데 파트라고 치면 된다니. 자, 점프! 됐다. 아! 오, 됐어요. 이십사. <gasps> 사기꾼! 여기서 다 맞춰봐. 뚜루루루루루. 여기 어딘가에, 어, 찾았다! 나이스! 로켓. 로켓 뭐야? 벽에 쳐가지고 자기 데미지 입는 거지. 아! 원래 초, 로블록스 게임은 그래요. 블록씩 골라? 먹어볼까? 먹으면 독 걸리나? 어, 많이 난다. 아, 독물걸 먹어서 죽었어요. 뭐야? 킬브릭 맞나 여기? 어, 됐는데? 뭐야 이거 그냥 간편한데? 어, 뭐야? 수영장. 아! 어, 아우. 이십구 단계 상점. 뭐야? 여기 있나? 여기 박스 안에 있을 것 같은데? 뒤에 있나? 어딨어? 이거 여기 이건 것 같은데? 아! 역시 빨간 블록을 찾아서 죽는 거였어. 블로키. 삼십. 선택의 우어. 뭐야? 첫 번째 거. 응, 아니야. 두 번째 거? 응, 아니야. 세 번째 거. 맞았어. 아! 응, 그래서 세 번째 거. 그다음 삼십일. 안녕 파트. 자, 여기서 점프를 잘해야 돼. 장애물을 뛰어넘고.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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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저, 어, 뭐야, 왜 이렇게 입체적이 아니네? 으악! 다들 하면 몇 레벨이야? <gasps> 백십구 스테이지? 왜 이렇게 많아?
진짜 케이스일걸? 밀크? 우유? 오! 찾았다! 오, 깜짝이야. 오, 찾았어. 나이스. 근데 장애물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근데 이거 백스테이지에 너무 많으니까 뭐야? 뭐야, 나 왜 떨어졌어? 트롤. 으아, 트롤 있잖아. 으아. 아니, 트롤, 트롤 좀 어렵네. 트롤을. 아니, 어떻게 넘어가? 아니, 어떻게 넘어가라고? 이렇게? 안 되는데? 트롤. 아니, 이거 어떻게, 어떻게 넘어가? 아, 나, 나. 이야. 오, 이렇게, 이렇게 넘어가야 돼. 안 돼! 잠깐, 다시. 다시. 이렇게 해서 조금만 세게 넘어가. 오. 여기서 점프. 아, 이거, 잠깐만, 이거 뭐냐? 이거 뚫려? 이게 뭔지를 알아야 되는데. 어, 점프하고, 여기서. 여기, 여기가 좀 뚫려요. 이거 뚫려, 뚫려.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좀, 좀 다른 길을 찾아야 돼. 됐어. 그러면은 여기서 벽 쪽으로 점프. 이 벽 쪽으로 점프가 안 되는데? 그냥, 그냥 여기서 옆길로 걸어봐. 안 되네. 뭐 트롤이 너무 어려워요. 아, 뭐야. 왜 떨어져? 얘 왜 떨어져? 아, 됐다. 너무 좀만 넘어가. 점프 했고. 근데 이거 점프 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사실만 그럴 수도 있어. 점프를 엄청 빡세게 해야 되는 건가? 아, 아, 이거 어떻게 넘어가? 아, 오늘은 일단요, 일단은 중, 이거 블록 닿아서 죽기는 여기까지 하더라고요. 와, 너무 어려워요, 여기까지는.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하더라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